네, 현재 원산지 표기법상 황태 원물인 명태가 러시아산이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러시아산으로밖에 표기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황태는 모든 다른 과정은 국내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서 국내산이라 생각하셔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. 네, 저희 황태는 대한민국 황태 생산 1번지 청정지역 용대리에서 직접 생산을 된 제품이고요. 중국산은 스모그와 황사로 공기오염도 심한 곳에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더 이상 무슨 말씀이 필요할까요? 네, 이 제품은 조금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가정용 황태채고요. 구성은 황태채 250g으로 되어 있습니다.